아니, 왜 그돈씨라고 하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블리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저는 위아위스 신제품 발표회 현장에 나와 있어요. 감사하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위아위스, 여기는 용인 기흥파크예요. 그래서 래디컬 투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오늘 아주 그냥 속속들이 자세히 구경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같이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위아위스는 국내 브랜드이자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카본 프레임 기술력을 가진 곳이에요. 그런 위아위스에서 만든 자전거는 단순히 조립해서 판매되는 게 아니라 카본 복합 소재 기술을 자체적으로 연구하고 생산하여 만들어집니다. 위아위스는 나노카본 소재, 그래핀 적용 등 고도의 소재 기술과 프레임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 브랜드입니다. 이번 전국체전에서도 엘리트 선수분들이 위아위스 자전거를 타고 일 등도 했다는데 참 자랑스럽죠?
우와, 여기 이렇게 맛있는 에그타르트도 좀, 우와, 최고네요. 위아위스. 잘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이거 보고 계신 게 기존에 나와 있던 래디컬 원이거든요. 기존 래디컬 원에 대한 후기에서 보니까 평지에서 힘을 잘 받아서 가속이 빠르고 반응성이 좋다는 얘기들이 많았고, 특히 카본과 도색 퀄리티가 매우 우수하다는 평이 많았어요. 그리고 한 라이더분은 백 킬로미터 넘게 달렸는데 프레임 반응이 되게 날카롭고 소음이 전혀 없었다고 저한테 후기를 들려줬거든요. 그래서 국산 브랜드지만 정말 프리미엄 브랜드 못지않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위아위스 브랜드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제가 또 장점만 또 들은 게 아니라 물어봤을 때 어, 일부 라이더는 저속에서 약간 toe overlap이 살짝 있다는, 약간 있다는 피드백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오니까 저한테 맞는 사이즈만 선택을 잘 한다면 보완될 수 있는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래디컬 투는 정말 모든 게 다 all new change라고 아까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모든 게 다 바뀌었는데 어떻게 바뀌었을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래디칼 투의 기본 다섯 가지 프레임 컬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컬러는 Deep Wave Blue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바다의 깊이와 부서지는 파도의 역동적인 움직임에서 영감을 받은 Deep Wave Blue 컬러는 실제로 보면 깊은 파도 같은 느낌이어서 굉장히 멋있었어요. 두 번째 컬러는 Volcano Red 컬러입니다. Volcano Red는 지구의 깊은 곳에서부터 터져나오는 용암처럼 폭발적인 열정과 힘을 상징합니다. 에너지가 느껴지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그 보여드린 게 엑스피였고 이거는 래디컬 프로 투 디자인이에요.
세 번째 컬러는 야누스 화이트 컬러입니다. 야누스라는 이름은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두 얼굴을 가진 문의 신이라는 이름인데, 이름처럼 빛을 정면으로 받으면 유광 표면이 선명하게 반사되어 강렬하게 존재감을 드러내고, 무광 표면은 은은한 그림자처럼 표면에 깊이감을 주는 컬러입니다. 네 번째 컬러는 야누스 블랙입니다. 화이트와 동일한 디자인인데 마찬가지로 유광과 무광의 대비가 블랙 컬러 위에서 더욱 극적으로 표현돼서 빛의 각도에 따라 드러나는 패턴이 어, 보는 이로 하여금 질리지 않게 같은 블랙이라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무광 느낌이고 여기로 내려오면서 유광으로. 근데 이것도 되게 좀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노력을 하신 것 같은 게 무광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유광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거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음,
화이트도 무광과 유광이 합쳐져가지고
너무 예쁘다.
마지막 컬러는 한국의 의지가 담겨있는 Tribute to Korea입니다. 한국에 대한 헌정이라는 이름으로 한국인의 정신과 상징을 오마주하여 한국의 아름다움을 기리는 의미를 담은 프레임입니다.
헤드 튜브 부분이 되게 두꺼워졌어.
음, 어, 어,
요즘 트렌드에 맞게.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top tube. Top tube 부분은 얇고 더 넓어졌다, 전작에 비해.
음, 음.
이런 거 좀 되게 중요한, 난 디자인, 디자인충이라서.
어, 그치, 중요하지.
근데 이제 여기가 이렇게 딱 날렵하게 얇아져가지고 더 이뻐졌고, 그러니까는
어. 그리고 아까 이거 무게중심 밑으로 내렸다고 하잖아.
어 이게 그러니까는 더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원래 아, 이, 이게 두꺼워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막 끝에 부분이 한 요쯤에 있었는데 더 내려와가지고 이제 키가 작은 사람들도 더 시트를 내려서 탈 수 있게 됐고, 시트 스테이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는 이렇게 좀 에어로처럼 납작해가지고 좀 두꺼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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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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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 부분도 얇아지고, 그다음에 체인스테이 부분도 내가 아까 비교해 보니까 이 두께가 얇아졌더라고.
어, 어,
이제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사이즈를 줄여가지고 경량화를 많이 했다.
음, 음,
그리고 올라운드임에도 불구하고 포크가 꽤나 두꺼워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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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튜브도 여기가 이제 원래는 여기가 일자로 돼 있었거든, 이렇게.
음.
근데 여기 바퀴 부분이 이렇게 쑥 들어가면서 아마 이 부분도 요만큼이 줄었으니까 경량화가 됐을 거고, 음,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경량화를 하면서 디자인적인 부분도 놓치지 않았다.
아, 그렇네. 여기 각도가 이렇게 움푹 파져 있구나.
그래서 이쁘다.
음.
위아위스 래디칼 투는 전작 대비 여러 부분에서 업그레이드가 이뤄졌습니다. 먼저 풍동 테스트 결과가 눈에 띄는데 실제 라이딩 환경과 유사한 풍속 그리고 측풍 조건을 설정해 테스트한 결과 씨디에이가 칠 점 일삼 퍼센트 감소, 또 십오 도 측풍 상황에서도 우수한 에어로 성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를 수치로 환산하면 삼백오십 와트 출력 기준으로 약 이십오 와트의 공기 저항을 줄일 수 있는 수준입니다.
실제 도로 테스트에서 남서북 사십 킬로미터 코스 기준으로 약 이십 점 칠 초 단축되는 효과가 확인됐다고 합니다. 대박! 타고 남산 올라가 보고 싶네요. <laughs> 그리고 핸들바 디자인도 새로워졌습니다. top 부분은 aero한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장시간 라이딩 시 손의 피로를 줄이고 편안한 파지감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flare 각도를 십일 도로 저-, 조정해서 조향의 안정성과 힘 전달 효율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프레임은 경량화와 강성 개선이 동시에 이뤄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약 백팔십 그램, 그중 프레임만 백이십 그램을 감량하여 무게를 줄였습니다. 강성면에서는 비비 비틀림 강성이 칠 점 이 퍼센트 향상되어 페달링 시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했고, 넓어진 시트 스테이 구조로 수평 강성을 유지하면서도 승차감을 개선했습니다. 위아위스에는 컬러 커스텀 시스템이 있다는 것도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선호하는 색상으로 나만의 프레임을 꾸밀 수 있어 성능뿐 아니라 라이더의 개성까지 고려한 위아위스 브랜드입니다.
대표님 아니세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보자면
아유. 가볍고 강한 자전거.
음.
어, 이걸 실제로 이제 글로벌 브랜드하고 경쟁에 있어서도 얼마나 가볍게 만들고 얼마나 강하게 만들고 또는 승차감을 얼마나 좋게 만드느냐, 이게 이제, 어, 핵심인데, 실은 이제 가볍게 만들고 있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지난 모델이었던 벤트는 초경량을 목표로 했던 거고, 이번에는 이제 초경량보다는 가볍긴 하지만, 어, 승차감, 안정성을 중심으로 해서 중요, 어, 중요한 포인트로 해서 개발된 자전거.
어, 음. 네. 네, 네. 어, 어,
와스 같은 부분은 이제 주로 에어로 모델로서 좀, 어, 무게감 있는 자전거인데, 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경량 자전거로, 이번 자전거는 그 두 개의 장점을 결합한 아주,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정말 말 그대로 올라운드 끝판왕이네요. <laughs> 역시, 아.
그렇습니다. 목표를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아, 네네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질문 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어, 워낙, 어, 어렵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아위스는
점점 갈 거라고 그렇게 예측은 되고 있습니다. 다만 그 폭이 아주 좀 미비하고 어,
제가 어, 래디칼 프로 XP 투 모델을 이번에 테스트 라이딩을 하게 됐는데 어, 일단은
신제품 래디컬 투를 타볼 수 있었는데요. 이런 기회를 주셔서.
자전거를 즐겨 타는 동호인으로서 느낀 점들을 솔직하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테스트 같은 것도 많이 해주고 계십니까?
승리의 법칙!
위아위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더더마님 화이팅! <laughs> 얼른 회복하세요. 어, 얼른 회복하세요.
예.
어떡해요. 위아위스는 단순히 자전거를 파는 브랜드가 아니라 기술을 중심으로 라이더의 퍼포먼스를 설계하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국산 브랜드가 이런 수준의 완성도와 기술력을 보여준다는 게 개인적으로 정말 국뽕이 차오르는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래디컬 투가 실제 제가 라이딩을 하면서 도로에서 어떻게 만나게 될지, 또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그리고 위아위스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소블리 유튜브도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전체적으로 나는 위아위스 자전거가 참 좋아.
어, 나도 좋아.
예뻐, 디자인. 그리고 나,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응.
뭐 무게 별로 신경 안 쓰는 스타일이고 디자인을 되게 중요시한단 말이야.
어.
어느 정도 에어로가 되게 많이 가미가 돼가지고 약간 에어로, 에어로 자전거 충인 나도 어, 되게 디자인에 솔깃한다.
예쁜 것 같아.
음.
아니, 왜 그 돈 씨라고 하는 거야?